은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은퇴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퇴자는 우리 안수 집사로서 임창순 집사님, 우리 권사님으로서 김동복 권사님, 유재옥 권사님. 이제 우리 총회 은퇴 기준이 70세가 만 70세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은퇴를 하시게 되어집니다. 먼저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은퇴는 또 다른 삶의 시작이라는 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은퇴를 영어로 retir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어지는데 두 단어가 합성이 되어져서 re라는 영어와 타이어, 타이어를 갈아 낀다, 이런 의미가 retire라는 그런 단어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낡은 타이어를 바꿔서 새 타이어로 갈아 끼우는 삶이 바로 은퇴입니다. 자, 우리 은퇴자들 호명하면 우리 배장로님 그 뒷줄에 좀 이렇게 앉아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임창순 집사님 앞으로 좀 나오시고 앉으시기 바랍니다. 나오셔서 거기 옆에 세 분 나란히 앉아 계시고. 자, 그리고 세 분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제가 은퇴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교회 임창순 안수 집사님, 또 김동복 권사님, 유재옥 권사님은 본교회 시무 안수 집사로 취임한 후 또 시무 권사로 취임한 후 오늘까지 하루같이 충성을 다하여 교회에 봉사하며 모든 교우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본교회 은퇴 안수 집사로 은퇴 권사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해안중앙교회 당회장의 권위로 임창수 집사님은 해안중앙교회 은퇴 안수 집사로, 김동복 권사님, 유재옥 권사님은 우리 해안중앙교회 은퇴 권사로 선포하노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임창순 집사님, 김동복 권사님, 또 유재옥 권사님, 임직을 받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은퇴라는 그런 순간까지 오게 되었음을 우리 주님 앞에 아뢰드립니다.
그러나 은퇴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어질 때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어서 여전히 우리 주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과 봉사의 삶은 계속되어지며 우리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옵소서. 이들의 노고를 주님께서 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앞으로의 삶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형통의 축복이 이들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모든 교우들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은퇴를 하지만 나도 언젠가는 저분들처럼 그 길을 따라가게 되어진다는 것을 생각하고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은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기념품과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세 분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창수 장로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임창순 집사님 은퇴 기념패입니다. 위의 사람은 안수 집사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주님과 교회를 섬기는 일에 충성하다가 몸된 교회에서 안수 집사직을 은퇴함으로 그 신앙과 공로를 치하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주후 2025년 12월 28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안중앙교회 위임 목사 임병학.
은퇴 기념패 권사 김동복 이하 동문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안중앙교회 위임 목사 임병광. 은퇴 기념패 권사 유재옥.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안중앙교회 위임 목사 임병광. 인사 우리 격려의 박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들어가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런 시간들이 온다는 거 참 어떻게 보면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이런 순간들이 온다는 거죠. 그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을 위한 온전한 믿음과 신앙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광고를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성경 암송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